지난 구월 이십일일 아이폰 XS, XS 맥스가 정식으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아쉽게도 국내는 일 차 출시국이 아니다 보니 시월 오일 현재까지도 아직 출시가 되지 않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많은 이가 가까운 일 차 출시국인 일본에서 새 아이폰을 구입해 쓰고 있습니다. 사실 일본에서 아이폰 구입은 꽤 메리트가 있습니다. 환율 차이로 인해 국내 출고가보다 훨씬 저렴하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외국인은 면세 적용도 됩니다. 아마 이번 아이폰도 일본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국내에서 정식 에이에스는 포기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아이폰은 구입을 살짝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구입하는 쪽으로 마음을 굳혔고 저는 홍콩판 아이폰 텐에스를 구입했습니다. 비용적인 측면에선 분명 일본에서 사는 게 좋은데 저는 일부러 홍콩판을 샀습니다. 게다가 큰 화면의 제품을 싫어하면서도 아이폰 Xs 맥스를 샀습니다. 지금까지 플러스 모델은 너무 커서 한 번도 고려한 적이 없었고 지금 쓰는 아이폰 텐도 조금만 더 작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정작 이번엔 아이폰 텐에스를 사고 말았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두 개의 나노심을 꽂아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 홍콩, 마카오에서 판매하는 아이폰 Xs 맥스는 dual 나노심을 지원합니다. 아이폰 Xs 맥스의 dual 나노심은 하나의 유심 트레이에 두 개의 나노심을 꽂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테스트로 케이티와 SKT 번호로 세팅을 해봤는데요. 두 개 다 각각 개통이 되었습니다. 각각의 번호로 전화를 해보니 잘 됩니다.
새 아이폰은 dual심 지원이 기본입니다. 하지만 이심과 나노심 조합이라 국내에서는 제대로 활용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심은 기기에 내장된 형태라 이통사가 지원해줘야 쓸 수 있습니다. 아이폰의 이심 지원 가능성도 없진 않지만 지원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저는 XS 맥스 제품을 구입했기 때문에 만족해 하며 쓸 것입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도 이심 지원이 이루어져 dual심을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이폰 dual심 사용에 관해서는 다음 시간에 자세히 살펴볼까 합니다.